지난번 계룡산보다는 그래도 땅이 수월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나무 계단도 있고. 아, 진달래 폈어요. 오, 진달래. 아, 봄이다. 봄. 예, 봄입니다. 이 주변에 공사하는 소리가 조금 오게 튀네요. 이 정도 길이면 뒷산 온 느낌으로 후다닥 갑니다. 아, 계단이 많네요. 여기가 끝인 줄 알았더니 저기 저기로도 올라가야 해요. 올라갑시다. 아, 태조산 정상까지 육백팔십 미터 남았대요. 저쪽으로 가야 되나. 아, 정상까지 갈 수 있을까? 가봐야지. 가야죠. 아, 가야 돼요. 구름다리는 언제 나오지? 이 길이 아닌가? 일단 가보는 걸로. 한 사십칠 분, 오십 분 안 돼서 도착했어요. 여기가 태조산 정상이래요. 태조산 정상에 있는 정자. 여기 보면 이쪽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고, 잘 보이진 않죠? 어찌됐든 올라왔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집중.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